전 세계 무기 암거래 시장은 코드네임 스콜피온 같은 브로커들이 운영하는 복잡한 네트워크로 움직입니다. 이들은 가상 사무실과 암호화폐 거래를 통해 신분을 숨기며 동유럽의 합법적 무기 공장과도 유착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 이들의 연간 거래 규모는 최소 삼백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들은 어떻게 이토록 정교하게 조직되었을까요? 해상 운송은 무기 밀수의 주요 경로입니다. 밀수업자들은 이중 바닥 컨테이너와 위장 선박 번호를 활용하며 특히 적도 인근의 블루홀이라 불리는 감시 사각지대에서 무기 환적 작업을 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남중국해에서 발견된 사례에서는 의료용품으로 위장한 컨테이너에서 천이백 정의 자동소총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정교한 은닉 기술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민간 항공기를 이용한 무기 밀수는 더욱 교묘합니다. 밀수업자들은 외교 무관함을 악용하거나 위조된 화물 문서로 공항 보안을 우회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중동의 한 공항에서는 어린이용 장난감으로 신고된 화물에서 대전차 미사일 부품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항공 운송의 빠른 속도와 광범위한 네트워크는 감시 당국에 큰 도전을 안깁니다. 그렇다면 더 은밀한 경로는 없을까요? 국경을 가로지르는 지하 터널은 가장 감시하기 어려운 밀수 경로입니다. 최근 발견된 멕시코 미국 국경의 터널은 전기시설과 레일 시스템까지 갖춘 정교한 구조였습니다. 현지 주민들은 밤마다 트럭 소리가 들렸다고 증언합니다. 쓰리디 스캔 자료에 따르면 이러한 터널의 총 연장은 이미 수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렇게 운반된 무기들은 최종적으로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암거래 무기들은 결국 분쟁 지역의 테러 조직과 갱단들 손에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삼 년 아프리카 사하라 이남 지역에서 압수된 무기들에는 카르텔의 표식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국제기구의 보고서에 따르면 밀수 무기의 칠십이 퍼센트가 검문 과정에서 발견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스콜피온의 새로운 주문 메시지가 모니터에 떠오르며 이 악순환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위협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